창세기 2장 15절입니다. ויקח אדוני אלוהים את האדם ויקח אדוני אלוהים את האדם ויניחהו בגן עדן בגן עדן לעבדה ולשמרה. ויניחהו בגן עדן לעבדה ולשמרה. ויקח אדוני אלוהים, 여호와 하나님이 ויקח ייקח 취하셨습니다. את האדם 그 아담을 ויניחהו 그리고 그가 후 그를 두셨습니다. 두었다. בגן עדן 에덴 동산에 간 동산에 יניחהו 히브리어 그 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바로 붙어가지고 완전한 하나의 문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ויניחהו 이거는 완전한 한 문장이에요. 그가 후 그를 두었다. 뒤에 어디에라는 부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어는 동사 뒤에 목적어가 바로 이렇게 붙어요. 뭐 후, 카, 크, 캠, 햄 막 이렇게 붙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어는 동사를 잘 보시면 완전한 한 문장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ויניחהו 그가 그를 두었다. בגן עדן 에덴 동산에 לעבדה 경작하게 하기 위해서, 땅을 경작하기 위해서, 또 ולשמרה ולשמרה 지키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שמרה는 지키다는 뭐 유월절을 지키다, 뭐 율법을 지키다 그런 의미보다 사람에게 보호하도록 하신 거죠. 그 동산을 보호하고 그 동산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동식물들을 보호하고 가꾸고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단어인 거예요. שמרה, ולשמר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지키는 것을 오해하잖아요. 율법을 지키다. 뭐 이렇게 우리가 이 지키다 이 단어를 많이 오해하는 것 같아요. 이 단어는 그렇게 지키는 게 아니에요. 샤무라는 또 말씀을 지키다 해서 또 쓰이지만 이 단어는 그렇게 지키는 게 아니라 정말 사랑으로 이렇게 돌보면서 사랑으로 이렇게 함께 하는 거예요. 그게 정말 지키는 거예요. 근데 그 지키는 것이 에덴 동산도 그렇게 지켜야 되고 동식물들도 또 하나님이 주신 율법도 이 모든 것들을 그렇게 사랑함으로 보호하듯이 이렇게 가꾸며 이렇게 지켜야 되는 거죠.